오늘부터는 다시 원래대로 하루에 네 마디씩 알려드리는 그런 컨텐츠를 해볼까 합니다. 오늘 배울 표현은 약간 밤이지만 그러면 안 되겠지만 배고플 수 있어요. 그죠? 저는 괜찮아요. 저는 오늘 저녁을 잘 먹었답니다. 그런데 이제 지금쯤 슬슬 배고파지죠. 그래서 그런 표현들을 배울 거예요. 물론 우리가 hungry, 뭐 I'm starving to death, 뭐 그런 표현 다 알고 있어요. 하지만 오늘 배울 표현은 여러분들이 아마 잘 쓰지 않았던 그런 표현일 수 있어요. 첫 번째, peckish. Peckish. Peckish는 무슨 뜻이냐면 배가 정말 조금 조금씩 고파지기 시작하는 시점이 있어요. 라면 끓일까 말까? 뭐 이런 시점이죠. 네. 그래서 이렇게 말하면 돼요. I'm a little peckish. I think I need to go through the fridge. I'm a little peckish. I need to go through the fridge. 뭐냐면 좀 배가 고파지는데 냉장고 가서 좀 뒤져볼까? 뭐 이런 거죠. 그래요. 근데 조심해야 돼요. 지금 조심해야 돼요. 자, 두 번째 또 어떤 표현이 있냐면요. 정말 배고플 때 있어요. 정말. 그럴 때 있죠. 막 먹을 때 다 놓치고 그럴 때 있어요. 진짜 막 너무 배고프잖아요. 그래서 사실은 이 표현은 우리가 글에 쓰는 표현인데 famished, famished. 그래서 이건 정말 배고프다 그런 표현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쓰면 돼요. I haven't eaten all day. I'm famished. I haven't eaten all day. I'm famished. 오늘 아무것도 못 먹었어. 그래서 정말 배고파 라고 할 때 I'm famished 라는 말 쓰면 되고요. 그 다음에는 막 배고파 죽을 것 같아 막 이런 거죠. 배고파 죽겠어. 어떻게 말해요? 벌써 아는 친구들 있죠? 그렇죠. I'm starving. I'm starving. 그래서 너무 배고플 때 배고파서 죽을 것 같아 라는 표현이죠. I'm starving. 죽을 것 같아. 죽음 death. I'm starving to death 하면 되겠죠. I'm starving to death. 그럼 난 정말 배고파서 죽을 것 같아 라는 거예요. 이 to death 표현은 I'm tired to death. 그런 게 I'm burnt out to death. 그래서 약간 무언가가 정도가 엄청 심할 때 우리는 뭐 죽을 것 같아 라는 표현 쓰잖아요. 그래서 하지만 생명은 중요하답니다, 여러분. 갑자기? <laughs> 그런 거, 예, 그런 게 있어요. I'm starving to death. 자, 마지막으로 배울 표현은요. 신조어예요. 너무 배고파서 막 짜증이 막 날 때가 있죠. 그럼 뭐라 그래요? I'm hungry and angry? 자, 그죠? 그걸 합쳐서 I'm hangry. I am hangry 라고 하면 돼요. 그럼 난 너무 배고파서 왕짜증이 나. 이런 표현이에요. 자, 그래서 다시 표현 한번 해볼까요? I'm peckish. I'm famished. I'm starving. 마지막으로 그렇죠. 예, I'm hangry 라는 표현이었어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배고프다의 네 가지 표현을 배웠고요. 다음번에는 또 다른 재미있는 표현들 가지고 올게요. 자, 편안한 밤 되세요. Sleep tight, everyone. Bye.